자, 교과서 문제 하나만 찍어보겠습니다. 페이지 240페이지에 13번이고요. 신사고입니다. 자, 정의역이 즉 x값의 범위가 2부터 4까지 주어져 있고요. 이러한 부등식을 만족할 때 a 빼기 b의 최대값을 구하래. 뭐 이 문제는 내신에서 워낙 많이 나온 유명한 문제입니다. 참 잘 좀 봐주세요. 자, 일단은 부등식이죠. 그쵸? 그러니까 이걸 가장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거는 물론 식도 있지만 그래프가 제가 봤을 땐 가장 쉽습니다. 그러니까 얘도 여기다가 y를 붙이고 여기다 y를 붙이고 여기다 y를 붙이면 유리함수 한 개랑 직선 두 개가 될 거 아니야. 그치? 무슨 말인지 알겠지? 얘가 제일 위쪽에 있고 얘가 중간에 껴있고 얘가 제일 아래쪽에 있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일단 먼저 요 식을 살짝만 한번 정리 한번 해보자. 자, 그러면 얘가 x 빼기 1, 자, x 빼기 1 똑같이 쓸게요. 자, 칸막이 치고 2배 하면 2x 빼기 2죠. 여기까지 따라오시죠? 그러면 얘가 마이너스를 만들기 위해서는 플러스 1 더해주면 되겠죠. 결과적으로 얘를 보면요, 요렇게 나눠버리면 x 빼기 1분의 1이 되고 그 다음에 요렇게 보면은 플러스 2가 되겠지. 괜찮죠? 자, 그러면 얘를 지우고 다시 한번 이 식을 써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얘가 x 빼기 1분의 1 플러스 2가 되는데 뭐 여기도 2가 보이고 여기도 2가 보이고 여기도 2가 보이니까 2를 한번 다 빼겠습니다. 자, 그러면 얘가 ax가 될 거고 이쪽은 자, 봐봐, x 빼기 1분의 1이 되겠지. 자, 이쪽은 bx가 될 거야. 자, 여기까지 따라오시죠? 그럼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얘는 원점을 지나는 직선이고 얘는 유리함수고 얘도 원점을 지나는 직선이죠. 그쵸? A, B는 기울기 정도로 생각할 수 있어. 무슨 말이냐면 여기다 y를 붙이고 여기다 y를 붙이고 여기다 그냥 y를 붙여볼게. 그러면 결과적으로 2부터 4 범위에서 이 직선이 가장 위쪽에 있고 뭐 만날 수 있는 것 같은 거가 있으니까 그 다음에 요 직선이 가장 아래쪽에 있고 만날 수 있는 거 아니야. 그치? 마치 이 원점을 지나는 두 직선 사이에 얘가 샌드위치처럼 끼어 있다고. 그리고 여기서 A하고 B는 기울기가 되겠죠. 그쵸? 그때 A 빼기 B의 최대값을 한번 구해보래요. 먼저 이 그래프를 한번 살짝 그려보자. 봐봐. 얘가 점근선이 X는 1이고요. 얘가 양수이기 때문에 이쪽에 그려질 거라고. 1, 4분면 쪽에. 저는 2부터 4까지만 보면 됩니다. 자, 그럼 여기다 2 집어넣어 볼게요. 2 집어넣으면 뭐 1분의 1이니까 1 되겠지? 자, 1을 조금 높게 표시할게요. 여기다가 그냥. 좀 과장되게 크죠? 그냥 1을 좀 높게 표시할게. 그림 그리기 어려우니까. 자, 2,1을 지나요, 얘가요. 그 다음에 4를 집어넣으면 얘가 얼마 되겠어요?
얘가 3분의 1이 되겠죠? 맞죠? 얘가 3분의 1이 되겠지. 그럼 얘가 여기가 3분의 1이라고 할게. 그리고 요렇게 있고요. 그쵸? 얘가 1, 4분면 쪽을 지나니까 이렇게 감소한단 말이야. 그래서 여기만 이렇게 그려줄게. 바로 요 그래프가 y는 x 빼기 1분의 1 얘가 되겠지. 그치? 그치? 그 다음에 요 직선은 이 2부터 4 범위에서 얘가 가장 위쪽에 있는 거니까 얘는 원점을 지나고 기울기 b인 직선이니까 이런 식으로 그려주면 되겠지. 얘가 요렇게, 얘가 y는 bx야. 얘가 제일 위쪽에 있고요. 그 다음에 얘는 가장 아래쪽에 있으니까 이렇게 밑으로 내려오면 되겠지. 얘가 y는 ax야. 즉 2부터 4 범위에서 얘가 가장 위에 있고 bx가, 그 다음에 얘가 중간에 껴 있고요. 그 다음에 얘가 ax가 가장 아래쪽에 있다는 그런 말이야. 근데 지금 이 그림이 맞아요. 맞는데 지금 물어보는 게 뭐냐면 a 빼기 b의 최대니까 a 값은 커져야 되고요. B 값은 작아져야 된단 말이야. 그래야지 a 빼기 b의 최대값이 나오겠죠. 그러면 결국 a가 언제 가장 클 수밖에 없냐면요. 얘가 바로 요 점을 지날 때, 이렇게 요 점을 지날 때 a가 최대일 수밖에 없어요. 왜 그러냐면 이게 만약에 이렇게 더 올라간다 그러면 ax 그래프가 요 유리함수보다 위쪽에 있다고. 얘가 y는 ax가 요 유리함수 너보다 위쪽에 있잖아. 그치? 얘가 위에 있었는데 얘가 위에 있잖아. 이쪽에서. 그러니까 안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 점보다 얘가 위로 올라갈 수는 없다고. 직선이 y는 ax가. 그러니까 여기가 바로 최대값이 될 수밖에 없다고. 왜? 당연하지. 야, 얘가 더 위로 올라가 버리면 ax가 더 위쪽에 있잖아. 어떤 거보다? 요 유리함수보다. 그러니까 여기까지밖에 못 가니까 a의 최대값은요. x가 4 증가할 때 기울기니까 y가 3분의 1 증가하죠. 따라서 a의 최대값은 12분의 1입니다. 얘가 가장 큰 거야, a가. 그래서 얘가 12분의 1이 되고요. 똑같은 이유 때문에 b의 최소값은요, 어디까지 내려올 수밖에 없냐면요. b도 여기까지밖에 못 내려와. 요 점을 지날 때까지밖에. 왜 그러냐면 얘가 만약에 밑으로 더 내려가 버린다 그러면, 밑으로 더 내려가면 얘가 더 위에 있다고. 얘가. 이 유리함수가, 그치? 직선이 더 아래쪽에 있고 얘가. 그러니까 말이 안 되잖아. 얘가 더 위에 있어야 되는데 이 유리함수가 더 위쪽에 있으니까 이 직선 y는 bx도 요 파란색 요 점을 지날 때까지밖에 못 온다고. 왜 그러냐면 만약에 밑으로 내려가는 순간 유리함수가 위에 있고 직선이 아래쪽에 있으니까 부등호가 반대로 되니까 모순이 생긴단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따라서 b의 최소값은 언제 생기냐면 바로 요때 생깁니다. 이때 생기겠지? 그러면 x가 2 증가할 때 y가 1 증가했죠? 따라서 그때의 b값은 얼마 되냐면요, 얘가 2분의 1이 되겠지. 그치? x가 2 증가할 때 y가 1 증가했으니까 그때가 바로 b의 최소입니다. 그래서 2분의 1을 빼주시면 마이너스 12분의 5 이렇게 나오겠지. 그러니까 이 문제는요, 반드시요, 답을 구할 때 이 점을 지날 때랑 이 점을 지날 때가 답이 나오게 낼 수밖에 없습니다. 항상 요 점을 지날 때, 제일 아래쪽에 있는 점을 지날 때랑 제일 위쪽에 있는 점을 지날 때가 답이 될 수밖에 없어요. 실제예요. 한번 고민해 보세요. 엄청나게 많이 나온 문제예요.